네, 안녕하십니까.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삼십사 평형 판상형 구조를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아, 조경이 아름답고 지금 꽃도 많이 피어 있고요. 한번 저와 함께 단지 내도 둘러보시고 어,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 삼십사 평형 구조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덕 일 동에 위치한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삼천육백 세대가 넘습니다. 대단지 아파트고요. 일 블럭, 이 블럭, 삼 블럭으로 나눠져 있고 오늘 볼 집은 일 블럭의 와이 원 타입입니다. 어, 이렇게 입구에 양쪽에 신발장이 양쪽에 있었고 그 다음에 화장실 지금 보고 계시고요. 입구 첫 번째 방입니다. 입구 첫 번째 방 크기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도 굉장히 단정하게 잘 되어 있네요. 어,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 고덕중학교 그리고 배재중학교, 명일중학교로 중학교 학군이 배정되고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블럭, 여기 요 단지가 있는 일 블럭 같은 경우에는 묘곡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네, 작은 두 번째 작은 방 보시면 여기는 옵션에 포함되어 있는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네요. 네, 따로 장을 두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여기는 대피 공간, 네, 대피 공간에 실외기실 함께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백이십 동이라 뒤쪽 뷰, 뒤쪽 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안방 보실 텐데요. 안방 크기는, 어, 신축 아파트들 크기가 다 그만그만 비슷한 것 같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 주차 대수가 약 일 점 칠 대 일 배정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이 여유롭고 지하 삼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서 드레스룸 보시면 화장대 있고요. 화장대도 크기가 제법 넓네요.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이라고 해도 되고 옷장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에 샤워할 때 앉아서 샤워할 수 있게끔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공간 한번 둘러보실게요. 거실 공간 폭은 사천오백이고요. 이렇게 왼쪽에 수납장이 굉장히 큰 수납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냉장고 두 대가 두 개, 김치 냉장고와 일반 냉장고 함께 들어갈 수 있는 두 칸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바로 창이 있고 세탁실 공간이 따로 이렇게 문으로 열려, 열면은 세탁실 공간 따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위에 장을 떼내면 건조기와 어, 세탁기 아래 위로 함께 놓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평면 보셨고요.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조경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평면 궁금하신 분들 또는 전세나 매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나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